반갑습니다, 백입니다. 오늘 할 로블록스 게임은 바로 집 아이템 찾기라는 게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에 있네요. 매출이 베개죠? 저네요. 왜 내가 여기 있지? 테디네요. 베개가 두 개네? 내가 두 개? 내가 더블? 잠자는 베개. 어, 접니다. 이게 진짜 접니다. 전 잠을 자죠. 하하. 오케이. 어, 램프. 아, 트로피. 전화. 그쵸. 필요한 거죠. 오케이. 촛불. 초록색깔 책을 발견했고요. 오케이. 레드 북. 스피커. 아, 오케이. 오케이. 시계. 그림인가요? 이거는 액자 아닌가? 액자? 액자라고 해야 되나? 이거, 야, 이거를 뭐라고 하지? 아, 내가 사진가 액자 맞나? 넣어놓는 거니까 음, 액자 맞겠지 뭐. 식물, 화분이죠. 초콜릿, 포도, 쿠키 맛있죠. 근데 저는 싫어합니다. 피자 맛있죠. 파인애플 피자를 제일 좋아합니다. 저는 파인애플 피자가 개꿀 맛입니다. 레몬, 레몬 진짜 좋아합니다. 레몬차, 레몬 주스, 레몬 관련된 거는 싹 다 좋아합니다. 진짜. 오렌지, 어허, 오렌지도 좋아하는 편이죠. 우유, 저는 우유를 못 마십니다. 예, 유당불내증이 약간 있어서. 베이컨, 다른 사람들 다 좋아하는 베이컨이죠. 근데 저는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토마토네요. 토마토, 토마토, 알, 팝콘, 아, 컵케이크나 딸기 컵케이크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아보카도. 저기 도넛이 있네요. 도넛. 저는 글레이즈 도넛을 제일 좋아합니다. 예, 도넛 중에서는 그냥, 네, 비누. 오케이, 오리, 파란 목욕탕, 약간 그거죠. 이제 욕조 같은데 넣는 는 아무튼간 이렇게 많은 것들을 일단 찾아봤고요. 앞에 있는 것만 딱 먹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샴푸겠죠. 오케이, 샴푸 얻었고, 아무튼간 재밌게 플레이해봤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